이번에는 W죠, W. 이 W가 되게 많이 무시를 당하는 알파벳 중에 하나인데 이게 엄청난, 네, 그쵸. 되게 어려워요. 어떤 거냐면 W, 뭐야, U가 두 개 있는 거죠? U가 어떻게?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W가 되는 거예요. W 할 때 시작이 뭐예요? D죠. 그렇기 때문에 D 앞에는 으을 붙입니다. 아까 뭐였죠? D 했던 것처럼 똑같이 double이 되는 거죠. 하지만 마지막에 뭐였죠? U가 연음 법칙이 돼요. 그래서 연음 처리. 그래서 W. 음이 있죠? W. 네. 와, 비슷해요. 그쵸? W. 길어요. W. 너무 길어요. 근데 우리 뭐라 그래? W. 와, 너무 짧아, 너무 짧아. 자, 길게 다시 한번 해, 해보겠습니다. 시작. W. 시작. W. 이렇게 잘하셨습니다.